굵은 얼음을 깨본 적이 있나요? 얼음을 깨서 수박 화채를 만들던 때였지요. 벽돌만한 얼음 위에 굵은 바늘을 세워놓고 망치로 바늘을 치면 얼음에 조금씩 균열이 가다가 나중엔 커다란 얼음덩이가 깨집니다. 가정이 깨지는 것도 다를 바 없습니다. 작은 균열에서 혹은 작은 소리에서 시작합니다. 교통사고로 아이가 죽었고 그 죽음의 책임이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엄마는 늘 죽음을 꿈꿉니다. 그리고 죽기를 시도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성편지 김다원입니다. 오늘은 젊은 작가의 날카로운 눈으로 본 세상을 간접으로 봅니다. 정용준 작가의 책 선릉 산책입니다. 두부, 사라지는 것들, 선릉산책, 두번째 삶, 이코, 미스터 심플, 스노우 등 일곱 편이 단편으로 이루어진 책입니다. 그중 사라지는 것들을 조금 읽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시면 제가 더 큰 용기를 얻습니다. 이젠 그만둬야겠지. 나는 무엇을? 이라고 묻지 않았고 그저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끝이었다. 다음날 식탁에 서류가 있었고 그 다음날 나는 빈칸을 꼼꼼하게 채워 봉투에 집어넣은 뒤 식탁에 올려놓고 회사에 출근했다. 언쟁 하나 없이 조용히 합의했다. 헤어지는 날 단정하게 악수까지 했다. 그 후로 몇 년이 더 지났다. 그런데 이제 와서 엄마가 말한 것이다. 그만 살겠다고. 엄마, 혹시 아직도 지인이 때문에 그러는 거라면 그러지 마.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 엄마 탓도 아니고. 내 탓이 아닌 건 아니지. 엄마는 오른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묘하게 웃었다. 그때 죽었어야 했는데 왜 악착같이 살았는지. 무슨 악기도 아니고. 그렇게 말하지 마.
하지만 누군가는 그렇게 말해야지. 그렇게 생각해야지. 태인 엄마를 위해서라도 그렇게 말해야 하는 게 맞아. 벌 받은 거야. 이상한 남자를 만나 너를 가졌다. 그래서 결혼했지. 그 사람은 자기와의 싸움을 한다고 가족을 버리는 사람이었다. 자전거를 타고 산을 타고 달리기를 하고 수영을 하면서 얻은 싸구려 플라스틱 트로피를 선반에 올려놓는 사람이었지. 그 후로 진수가 생겼어도 그 사람은 자기와의 싸움을 멈추지 않았다. 그러더니 바다에서 힘이 빠져 혼자 죽고 말더구나. 난 좋은 엄마는 아니었지만 너랑 진수 잘 키우려고 애썼다. 그래도 큰아들과 작은아들은 나를 미워하기만 했지. 무슨 불평이 그렇게 많은지. 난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다. 할 수 없는 일도 했다. 작은 아들은 독립하고 싶다고 집을 나가더니 아예 이 나라에 없고, 큰아들은 좋은 대학에 갔지만 살갑지 않고 차갑기만 했다. 그리고 괜찮게 사나 했는데 지인이가 그렇게 됐다. 그리고 병이 생겼지. 난 그 병을 고쳐보겠다고 별 지랄을 다 했다. 그 병이 나으면 다른 병이 생겼고 그 병을 겨우 다스리니까 합병증이 생기더라. 몇 년 동안 뭘 제대로 속 시원하게 먹어본 것이 없다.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먹든 안 먹든 아픈 것은 똑같더라. 하루에도 수십 번씩 머리가 아프다. 누가 날카로운 걸로 왼쪽 머리를 후벼파는 것 같다. 심장에 문제가 생겨 두 번이나 응급시술을 받았다. 눈도 갑자기 흐려졌고 고혈압약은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다. 문에 살짝 부딪혔을 뿐인데 발가락이 썩고 다른 발가락들도 썩고. 봐라. 엄마는 양말을 벗어던지고 천장을 향해 오른발을 들었다. 엄지와 검지밖에 남지 않은 무섭도록 기이한 발이 푸른 조명 아래 드러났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고개를 돌려버렸다. 벌 받아서가 아니야. 당뇨는 누구나 걸려. 그건 특별한 병이 아니라고. 암 같은 것도 아니잖아. 차라리 암이 낫지. 엄마는 눈을 무섭게 치켜뜨고 신경질적으로 소리쳤다.
너무한다고만 하지 말고 왜 그러냐고 화만 내지 말고 너도 대답 좀 해봐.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니? 핏덩어리 같은 손녀까지 죽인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어? 엄마가 누굴 죽였다고 그래? 나는 벌떡 일어나 소리를 질렀다. 엄마는 내 눈을 노려보며 낮은 소리로 말했다. 그럼 누가 죽였니? 말해봐라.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내 삶은 왜 이럴까? 이유를 생각해 본 적도 있었어. 죄가 있었겠지. 운이 없었겠지. 실수를 했겠지. 나쁜 선택을 했겠지. 누가 나를 미워하는 거겠지. 하지만 모르겠더라. 극복해보려 애썼는데 뭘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 건지 몰라 아무것도 못했다. 그 후로 모든 게 다 지옥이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뻔뻔하게 사는 것도, 따뜻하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미지근한 분위기도, 화를 내지 않으려고 전력을 다하는 혜인 엄마 보는 것도, 이젠 날 좀 내버려둬라. 그만, 그만하고 싶어. 피곤해. 너무 피곤해. 더는 엄마와 있을 수 없었다. 옷을 입고 밖으로 나가버렸다. 이야기는 또 다른 이야기를 하며 이어집니다. 그리고 엄마는 여행을 가자고 합니다. 같이 간 여행지에서 엄마는 또 다른 곳으로 가겠다고 혼자 떠나버립니다. 엄마는 정말 사라질까요? 여름도 끝내는 가을에게 자리를 내줄 것이란 희망으로 하는 일이 힘들어도 또 가족의 일이 힘들어도 나를 위해 또 가족을 위해 조금만 더 힘을 내고 갑시다. 어려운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힘을 내고 갑시다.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